이거 상회예요, 하회예요? 43만 대 예상도 있고 42만 5천 대 예상도 있는데 어쨌든 인도 대수가 지금 42만 2,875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뉴스에는 다 상회라고 나온 어떤 예상치를 얘기를 한 거죠? 이 기준은 모르겠습니다. 기준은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상회 쪽으로 보는 게 일단 주가에는 좋겠죠? 그러면 저도 상회로 가겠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laughs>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차량 인도 대수 상회로 보죠. 예, 상회로 봐야죠. 여러분들이 그쪽으로 보시라고 하면 보겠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laughs> 보실지 궁금한데요. 메리츠증권 권동우 부장과 함께합니다. 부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 상회요, 하회예요?
어,
어떤 기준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아, 네,
43만 대 예상도 있고 42만 5천 대 예상도 있어요.
네네,
어느 기준으로 봐야지 상회 하회를 볼 수 있는 거죠? 이 두 개의 기준으로 보면 일단 예상치 하회거든요.
네. 어,
눈높이를 낮춰야 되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요. 저도 뭐, 아까 오기 전에 뭐, 굉장히 이제 빠르게 좀 보고 와서, 뭐, 제가 뭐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기는 한데, 그 예상치들이 이제 워낙 이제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네, 거기에서 이제 특정 뭐 하나의 예상치를 갖고 있으면 뭐 상위가 될 수도 있고 하위가 될 수 있는데, 전반적인 평균 그 수준을 봤을 때는 예상치를 우선 상회한다고 언론에서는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평균 그게 뭐예요? 몇만 대였어요? 지금 41만 대라는 분도 계시고
네. 그래서 이게 아마 네, 지금 말씀하시는 분들마다 조금 다르긴 할 텐데, 저도 지금 뭐 정확히 지금 제가 뭐 테슬라 지금 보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예상치 평균값. 봐주세요. 제일 중요해요. <laughs> 테슬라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차량 인도.
지금이요?
네, 평균.
<laughs> 평균? 네.
왜냐면 이게 사실 우리 시장에도 바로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음.
근데 일단은 예상치를 몇 대로 기준을 하느냐, 컨센서스의 평균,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그냥 물어보더라고요.
컨센은 여기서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42.1만 대로, 네, 40만, 예, 42.1, 그쵸.
42.1만 대. 그건 상회한 거네요. 그럼 평균은?
네. 그거는 이제,
42만 2,875대니까.
네네, 맞습니다.
근데 왜 시장 예상치 42.5만 대, 43만 대 이거는 왜 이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언론 안 되겠네. 예, 알겠습니다. 저 여러분들의 컨센서스인 42만 1000대를 기준으로 해서 상회했다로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권 부장님 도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네.
오늘 시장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죠. 일단은 PC 발표가 됐어요.
네.
요거 좀 둔화되고 있다라는 건데 이 긍정적인 시그널로 뉴욕 증시는 크게 올랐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뭐 지난주 금요일에 굉장히 사실 좋았어요. 예, 거의 장 끝날 때까지 이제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사실은 뭐 최근에 증시가 완전 완전 최근에 뭐 목요일 금요일 정도만 봤을 때는 되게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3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오르는 종목들만 오르고 네, 뭐 오히려 빠진 종목들도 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왜 그렇게 조금 차이가 났는지, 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이제 4월 달에도 그런 분위기가 좀 이어갈 수 있을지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PCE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4.7 예상을 했는데 4.6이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추세적으로 이제 낮아지는 그런 좀 모습을 좀 보였는데 어떻게 보면 증시에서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대로 나온 것 같아요. 너무 물가가 확 하락해가지고 뭐 경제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지금 해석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상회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지금 추세적으로 지금 낮아지면 그러면 지금 이게 지금 2월달 데이터거든요. 근데 만약에 3월 달에 지금 은행 섹터의 문제가 좀 되게 컸었잖아요.
네.
근데 그것까지 만약에 반영을 하면 아마 3월 달에는 조금 더 낮아질 거예요. 그쵸? 그렇게 되면 투자자들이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아, 지금 은행 금리를 이제 굉장히 많이 올려서 은행 섹터의 이제 시스템 리스크가 지금 불거질 뻔한 이런 상황에서 물가도 지금 추세적으로 낮아지면 이렇게 되면 5월 달에 FOMC에서 과연 금리를 인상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현재는 거의 5대5 정도 되기는 하는데 그 5월 달에 이제 금리를 더 올리기가 좀 힘들 거라는 그런 좀 판단을 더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 그래서 그 지난주 이제 금요일 날 증시가 이제 굉장히 좋기는 했는데 사실 3월 한 달만 보면 좀 차별화가 좀 굉장히 심했어요.
네. 차별화.
네. 그래서 여기 제가 갖고 온 요 데이터를 보시면 요 파란색으로 된 게 IT 섹터의 추이고 요 보라색으로 된 게 러셀 2000이니까 중소형주 지수예요.
네.
그래서 오르는 폭과 내리는 폭은 조금 좀 다를 수는 있었겠지만 방향은 비슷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3월 달에 이제 확 이제 딱 divergence가 이제 발생을 한 거죠.
벌어졌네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굉장히 사람들이 이제 불안해 하면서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섹터와 종목으로 좀 이렇게 몰리지 않았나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올해 시장을 봤을 때 내내 사실 빅테크 형님들이 굉장히 힘을 내고 있잖아요.
네.
상대적으로 그동안 잘 올랐던 다우는 상대적인 부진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유가 뭘까요?
아, 네. 뭐 제가 뭐 여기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래도 뭐 은행 쪽에 뭐 문제가 이제 굉장히 이제 불거지다 보니까 점점 더 딴 쪽으로 좀 안정적인 쪽으로 좀 도망을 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스닥과 다우존스의 시가총액 상위 10개 종목의 그 수익률, YTD 수익률을 갖고 왔는데 보시면 나스닥 다 올랐습니다. 전부 다 올랐고 특히 노란색으로 쳐놓은 엔비디아, 테슬라, 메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올랐죠.
네.
이게 3개월 동안 오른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이제 많이 올랐는데 요 상위 10개 종목의 시총 비중이 50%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올랐으니 나스닥 지수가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겠죠.
네.
근데 다우존스는 보시면 제가 빨간색으로 칠해놓은 게 마이너스 난 종목이거든요. 절반 이상 마이너스가 났어요.
네.
그리고 가장 그나마 괜찮았던 마이크로소프트는 또 나스닥의 좀 핵심 종목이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제외하면 사실 10% 이상 오른 종목이 보잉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우존스도 뭐 여기 있는 뭐 유나이티드 헬스나 홈디포 이런 종목들이 괜찮고 돈을 잘 벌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도 지금 자금이 빠져나가서 더 안전한 곳으로, 더 확실한 곳으로 좀 넘어갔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시장에서 사실 은행 섹터 문제가 좀 나타난 그 상황들이 사실 한쪽에는 영향을 분명히 부정적으로 미쳤단 말이죠.
네네.
어떤 섹터를 그러면 우리는 여전히 좀 걱정스럽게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 건가요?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은행 섹터가 아직도 부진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쪽에 사실은 은행 섹터가 본격적으로 반등을 했으면 전체적으로 시장의 자금이 금요일처럼 이렇게 막 딱 이렇게 쏟아져 들어왔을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은행 섹터가 아직 반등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4개 정도 이제 갖고 왔는데 여기 XLF는 이제 financial 전체 금융 ETF고 요 KRE는 중소형주 은행만 모아놓은 요 ETF입니다.
음. 네.
그래서 보시면 다 빠져갖고 지금 반등을 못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FRC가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죠. 90% 이상 하락을 했고, 그리고 여기 찰스 슈왑이라고 어떻게 보면 지금 실리콘밸리 뱅크 다음 타자로 지금 지목이 되고 있는 온라인 전체 종합 금융사인데 요 지금 그 종목의 주가도 반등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부 다 반등을 못하고 있어요.
네.
이게 결국에 정부가 빠른 속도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는 했는데 아직 투자자들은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다음 타자가 얘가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걱정을 하는데 실리콘밸리 은행도 그 금융투자 미실현 손실이 문제가 됐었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찰스 슈왑, 요 분홍색으로 된 요 그 회사도 지금 금융투자 미실현 손실이 뭐 실리콘밸리 은행에 비해서 훨씬 더 큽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지금 불안한 감정을, 불안한 심리를 좀 안정시키지 못하고 계속 지금 주가는 지금 횡보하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은행 섹터뿐만 아니라 은행 섹터가 부진하니까 적자를 보는 고성장주들 있잖아요.
네. 음.
이런 종목들도 지금 반등을 못하고 있어요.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을 못한 건 아닌데, 뭐 제가 뭐 대표적인 뭐 종목들 좀 갖고 왔는데, 뭐 텔라닥, 뭐 웨이페어 온라인 그 가구 파는, 그리고 파페치 뭐 온라인으로 명품 파는 뭐 이런 종목들도 1월 달에 잠깐 올라왔다가 2월 달에 빠지고 3월 달에 반등을 못했어요. 근데 이 동안에 나스닥은 엄청 달렸었잖아요. 그만큼 투자자들이 계속 불안해하는 거예요. 아, 혹시 은행에도 문제 생겼는데 혹시 다른 섹터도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적자 보는 그 재무제표 취약한 애들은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네.
이런 지금 불안감들이 지금 계속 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좀 그 퀄리티 있는 성장주에 약간 몰리는 그런 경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퀄리티 성장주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정의를 좀 말씀드리면, 우선은 비즈니스 모델이 탄탄하면서 현금 창출이 굉장히 잘 돼야 되고 성장도 있으면서 성장 모멘텀이 현재 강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있어서 지금 성장 모멘텀이라고 하는 거는 AI 모멘텀이 미국에서는 지금 가장 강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AI 모멘텀에 좀 그 연결이 돼 있는 요런 그 원래부터 비즈니스 모델이 좋아서 돈을 많이 버는 이런 종목들, 뭐 결국 빅테크들이죠. 거기에 좀 돈이 좀 많이 몰렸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분간은 여전히 이런 불안감들이 사라지진 않을 것 같아서 당분간은 좀 이렇게 많이 빠진 뭐 은행 섹터 이런 데서 좀 기회를 찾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현재 상승을 좀 지속하고 있는 이런 퀄리티 성장주에서 좀 선별을 해서 좀 더 상승할 기회를 더 찾는 게 좀 좋지 않을까. <clears throat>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상승할 기회가 있다 없다라는 걸 볼 때는 저희가 사실 지난주에도 요 EPS가 계속해서 좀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한번 드렸었는데 우리 권 부장님께서도 이거 가지고 오셨어요.
<clears throat> 네네.
EPS가 바닥 구간을 지나고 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나빠질 거 없고 이익적인 측면에서도 조금씩 좋아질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계신가 보네요.
네. 네. 뭐 제가 전망하는 건 아니고 팩셋에서 데이터를 이제 집계를 하는데 12개월 forward EPS가 드디어 바닥을 좀 다지고 반등하는 모습을 살짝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도 뭐 방송을 하면서 몇 번 <clears throat> 이 데이터를 갖고 오긴 했었는데 요 파란색으로 된 게 요 EPS거든요. 근데 계속 원래 예전에 갖고 그 보여드렸을 땐 계속 빠지고 있었는데 약간 지금 빼꼼 약간 고개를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clears throat> 뭐 작년 말까지만 봐도 올해 경기 침체 굉장히 이제 강하게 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많이 하면서 계속 EPS가 빠지고 있었기는 했는데 지금은 뭐 지금 현재 상황에선 경기 침체가 막 세게 올 지금 그런 지금 상황은 또 아니잖아요. 분위기가 좀 바뀌었기 때문에 이러면서 좀 EPS도 좀 바닥을 좀 지나는 좀 그런 그 예측치를 좀 보여주고 있고, 분기별로 만약에 봤을 때는 1분기가 바닥일 가능성이 저는 좀 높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제가 보는 게 아니고 이제 그 FactSet 데이터로 지금 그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에 그러니까 4월 달에도 그 증시가 계속 상승을 할 수 있을지를 좀 볼 때는 요번에 다음 주부터 발표되는 그 실적들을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발표하는 실적에서 우리가 1분기에 대략적으로 좀 그 실적이 좀 바닥일 거라고 좀 코멘트를 좀 해줄 거예요, 기업들이. 근데 그런 기업들은 아마 주가 상승이 좀 지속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만약에 본인들의 이제 실적이 1분기가 바닥이 아니라 뭐 2분기, 뭐 2분기 정도면 괜찮은데 뭐 3분기나 혹은 올해 내에는 바닥을 좀 찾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코멘트를 만약에 하게 되면 그런 종목들은 아무래도 좀 좋진 않을 걸로 좀 보여지고 있고, 네, 특히나 뭐 재무 구조가 좀 취약한 기업들은 더더욱 올해 좀 실적 바닥을 좀 찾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 팩트, <laughs> 발음도 안 되네.
FactSet.
FactSet.
네.
저 자료가 공신력이 있나요?
네, 매우 공신력이 있고요.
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사실 그 테슬라 <laughs> 인도량 그 CNBC 뉴스를 보고서 말씀을 드린 건데 여기서 보면 이제 FactSet에서 집계했었던 그 예상치를 그러니까 추정치 같은 경우는 41만 건에서 45만 1,000건 사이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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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43만 대 이상을 막 이렇게 데이터로 내놔가지고 제가 지금 호되게 아침부터 우리 시청자분들께 또 하회했다고 혼나고 있는데 전 그래서 저 자료를 <laughs> 믿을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그러셨군요. 아, 네. 우선, FactSet은, 제가 운용사 매니저 할 때도, 이게 되게 비싼 거예요.
네, 아니 저는 예. 아, 믿을 수가 없네요. 아, 비싼데 왜 이렇게 해가지고 네.
<laughs> 네, 수천만 원 정도 하는, 네, 그런 그 단말기 블룸버그와, 예, 좀, 네, 블룸버그도 이제 비싼데, <laughs> FactSet도.
네. 네, 그쵸.
네, 굉장히 비싼 데이터고, 네,
블룸버그는 제가 볼 수 없어서 제가 CNBC에 나온 그 팩트 자료 그것을 또 필두로 한 CNBC의 기사를 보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다양한 비싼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께 공신력 있는 내용을 전달시켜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자, 아침부터 정신이 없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이제 4월에 시작됐습니다.
아, 네.
1분기 역대급이었다 이런 얘기하면서 4월 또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시장으로 기대를 하는 시각들이 많은 것 같은데 우리가 어떻게 이 상승세를 좀 지속을 할 걸로 예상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맞아요. 상승세를 저는 조금 더 지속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이게 현재 시장이 약간 과매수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좀 자주 보는 이 심리 지표 중에서 CNN에서 발표하는 그 Fear and Greed, 공포와 탐욕 지수가 있어요.
네.
근데 요거를 보시면 지금 한 중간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오르는 종목들만 오르고 빠진 종목들도 사실 되게 많거든요, 3월 달에. 그래서 올해 고점이 어딘가를 보면 요 2월 초예요. 요때가 FOMC 이후에 한번 엄청 올랐었거든요.
네.
엄청 올랐다가 쫙 빠졌다가 요번에 올랐는데 나스닥 지수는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결국 2월 고점을 돌파했어요. 근데 나스닥만 돌파하고 뭐 다우나 S&P, 뭐 러셀 전부 다 이제 그 고점을 이제 돌파를 못 하고 있어요. 저 밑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 센티는 요 아까 말씀드린 퀄리티 성장주에 이제 많이 몰리기는 했는데 사실 시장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센티가 막 많이 지금 돌아온 지금 상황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현금을 지금 많이 갖고 있는 분들도 되게 많고 거기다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1분기 실적도 지금 발표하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실적이 생각보다 지금 나쁘지 않다.
네.
뭐 이런 것들은 지금 데이터들을 확인을 하면서 좀 아마 시장이 조금 점점 이렇게 좀 추세적으로 좀 상승세를 좀 이어가지 않을까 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특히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빠진 종목도 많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전히 투자자들이 많이 불안해하는 상황이 좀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빠진 종목들보다는 퀄리티 있는 성장주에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퀄리티 있는 성장주라 하면 일단 실적이 좀 가득 나오고 있는 빅테크 위주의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보시는 건가요?
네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본래 그 비즈니스 모델이 탄탄하고 거기에서 현금 창출이 꾸준히 나오는데 성장도 하는데 이번에 성장의 모멘텀 강력하게 AI에서 나오고 있잖아요.
네.
요 세 개가 다 결합된 그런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사실 뭐 그 비즈니스 모델이 탄탄해서 현금 창출이 잘 되는 뭐 음식료주 이런 애들은 사실 3월 달에는 별로 그렇게 막 엄청 좋지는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돈도 많이 벌면서 성장도 지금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빅테크에 좀 많이 이제 좀 쏠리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4월 시장 좋다 좋다 얘기 하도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안 좋을 것 같다라는 반대적인 시각을 갖고 계신 분들의 의견이 지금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실적 발표가 4월 중순부터 이어질 예정인데 과연 이번 1분기 실적이 그들이 좋았을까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좀 박자를 맞춰야 될까요?
아, 네. 맞아요. 네네. 아, 실적이 사실 뭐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1분기가 가장 안 좋을 거예요.
네.
네, 가장 안 좋은데 마이크론 실적도 결국에는 엄청 안 좋았었거든요.
안 좋은 걸 딛고. 그쵸. 안 좋은 걸 딛고.
근데 결국에 그날 8%인가 7%인가 이렇게 올랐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은 항상 현재 분기를 보는 게 아니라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를 지금 예측하면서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이번 실적에서 아, 이번이 바닥에 거의 다다랐습니다. 이제는 좀 뭐 바닥입니다. 혹은 바닥에 다다랐습니다라는 그 정도 코멘트만 해줘도 저희가 아마 주가는 좀 더 상승하는 먼저 움직이니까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시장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이렇게 생각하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하겠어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현재 지금 시장 분위기를 네, 좀 더 따라가는 게 저는 좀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대세를 따른다.
만약에 만약에 정말 그렇게 시장과 반대로 생각을 한다고 하면 이런 종목에 투자해야겠죠.
네.
은행, 네.
은행이요?
뭐 사실
저 은행주는 사실 투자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저거를 지금 투자하는 거는 약간 너무 큰 불확실성에 베팅하는 거 아닌가요?
그 제가 지역은행의 그 종목 중에 하나를 제가 지금 운용하는 랩 어카운트에서 투자를 하긴 했었어요. 그것도 이제 굉장히 이제 아니, 그 다 빠지고 나서.
아, 최근에?
네, 다 빠지고 나서 투자를 했었는데 그것도 막 재무제표 막 데이터 다 막 발라가지고 보면서 그나마 가장 안전하다고 하는 종목을 택하긴 했는데 결국 거기서 손실을 안 봤는데 수익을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아무래도 센티가 돌아서는 데는 좀 시간이 좀 걸리겠더라고요.
네. 그쵸.
그래서 아마 뭐 정부에서 미국 정부에서 정말 강력한 지금 뭐 발표를 하지 않는 이상 은행 섹터는 뭐 단기간에 좀 돌아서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은 4월만 본 겁니다. 우리가 또 약간 역사적으로 봤을 때 Sell in May도 있기 때문에 <laughs> 5월쯤 되기 전에는 5월 시장에 대해서는 또 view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4월 한번 봐야죠. 네,
일단 4월 시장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시장의 상승 그리고 1분기 실적 저점에 따른 이제 향후 전망을 좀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큰 형님들의 랠리는 앞으로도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정도로 이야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 메리츠증권 권동우 부장과 함께했습니다. 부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